백토네. 자, 백토 옹기입니다. 백토. 백토라는 것은 우리가 옹기를 만들 때 보면 황토하고 주로 황토지요. 이 백토가 귀합니다. 그리고 백토로 만드는 거는 황토보다 한 수 위로 쳐지죠. 이 재료를. 예. 그렇듯이 이건 나이도 뭐 한 100년은 된 것 같고, 최하 아주 좋습니다. 깨진 데 없고 짱짱합니다. 깨진 데 없어요. 이런 거는 옛날에 참 비쌌는데 요즘은 인기가 많이 떨어져 가지고. 자, 한번 봐볼게요.
이거 상수도
자, 2만 출발합니다.
이 문경 아니 돈 맞아.
2만,
응, 여기 문경이니까.
2만, 만,
여섯
2만,
여섯 개.
2만, 2만요? 뭐 헷갈리게 만드네.
내가 구두수를 생각을 제가 이렇게 하는 건데.
자, 2만 안 계세요? 첫 물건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뺏어 드리려고.
선물금 2만.
3만 갑니다. 3만, 3만, 3만 안 되시면 2만원 될까?
돈도 엄청 벌었다.
예. 첫 물건이야 막 7, 8만원짜리 됩니다. 이게 7, 8만원짜리. 깨진 데 없죠? 깨진 데 없어요. 짱짱해요. 예쁘다. 손잡이까지 다 완벽하게 살아있어요. 자, 2만 출발합니다. 3만 갑니다. 3만. 이런 거는 아시죠? 경매장에 사놓고 소매하면 보통 한 8만원 정도 열에 왔습니다. 열에 상태 좋은 거는 꽃단지잖아요. 얼마나 이뻐요, 문양이. 멀리 계셔서 안 보이실지 모르지만은 이 문양이 지금 요래 요래 해가지고 3단으로 해가지고 다 들어갔어요. 아주 이뻐요. 자, 3만 갑니다. 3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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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5,000, 25,000. 뭐야? 왜 이렇게 인기가 없지? 25,000이요? 자, 3만 갑니다. 25,000원 안 될 것 같고 일단 제가 3만원 찍어 놓을게요. 3만이요? 자, 35,000, 35,000. 3만원 안 될 것 같은데, 그죠? 이거는 나오는데 드린대. 35,000. 지금부터 나오는데 드린대. 35,000. 35,000 아시죠?
이건 또 뺏겼네. 어르신한테 또 뺏겼네. 너무 이쁘고 좋네. 이거 내가 사놔야 되는데. 35,000 납시. 필요 없어요? 예. 요 입술에 알팀만 살짝 한 두 군데 있고요. 자, 꼭지 아주 괜찮고 나머지 상태 괜찮습니다. 아주 좋아요. 자, 한번 가볼게요. 나이도 좋습니다. 2만 출발합니다. 자, 3만 갑니다. 4만 갑니다. 4만, 4만, 4만. 자, 5만 갑니다. 5만, 5만. 아, 이게 왜 이렇게 인기가 없었을까? 옛날에는 뭐 그냥 10만원 이쪽 저쪽으로 바로바로 튀어나오는데 이거는 진짜. 자, 5만 갑니다. 5만, 6만 갑니다. 6만, 6만, 6만 계시면 5만. 5만 감사합니다. 막 뺏기는구나. 막. 아, 요 귀한 거 나왔다. 아, 이게 보존이 잘 돼 있네. 이게 대나무로 다 엮은 거예요. 이게 참 삼택이 비싸죠. 근데 이제 뭐 그거하고는 또 용도가 틀린데 어디 뭐 해진 데라든지 떨어진 데가 한 군데도 없어요. 오리지널 우리 민속품 완벽한 물건입니다. 좋아요. 만 출발합니다. 만. 이건 귀한 자료가 될 것 같은데 너무 완벽해가지고. 자, 만 갑니다. 자, 2만 갑니다. 2만, 2만, 15,000, 15,000. 내가 사가지고 어디 걸어놓으면 또 아줌마들이 와서 또 막 팔으라 하거든. 기본 3만원짜리는 되잖아, 기본. 자, 15,000 갑니다. 15,000. 10,000원을 못 사요. 저 사장님은 저 모가지만 딱딱 잘라놓은데 뭐 있는데 본게. <laughs> 모가지. 난 모가지 다 쳐 죽이는구나 보네. 자, 15,000. 15,000. 15,000 안 계시면 이거 10,000원 안 되잖아. 어? 드려요? 야, 잘 샀다. 10,000원 하시죠? 야, 어찌 이렇게 깨끗하게 보존이 잘 됐을까?
그건 댕댕이 넝쿨이니까.
에?
댕댕이 넝쿨로 만든 거잖아.
댕댕이라 이거.
아까는 대나한테 쪼개로 그래.
아까는 대나무고.
그 댕댕이 넝쿨이야.
야, 좋다.
그건 기한기야.
야, 좋아, 좋아, 좋아. 자, 만 갑니다.
만.
2만 갑니다. 2만. 이런 걸 사셔야지. 민속품 하시는 분들. 어? 이런 걸 사셔야지. 자, 15,000 갑니다. 15,000. 15,000. 10,000원은 분명히 안 드리고 일단 15,000. 15,000원 줘요? 15,000원 준대. 안 되면 뭐 내가 해야지. 댕댕이. 야, 이거는 살짝 이제 사용감이 살짝 있어요. 그래서 살짝 삭았어. 떨어진 건 아니고 살짝 삭아가지고 오리 한두 개 정도 이렇게 나갔어요. 예. 나머지는 완벽하고 오리지널 댕댕이. 예. 자, 이것도 15,000 갑니다. 15,000. 이거 좀 삭았으니까 10,000원 가볼까요? 만. 좋아요. 만. 10,000원 계세요? 만. 만. 나만 좋아 보이나? 자, 10,000원 계세요? 주체로 만. 어? 이거 용도가 뭐에 썼을까? 자, 옹기입니다. 일단 만 갑니다. 만. 자, 10,000원 계세요? 만. 2만. 2만. 자, 2만 계세요? 2만. 15,000. 15,000.
바닥이 어떻게
15,000.
15,000.
2만. 2만.
바닥을 간지가 언제가
이게 나이가 상당합니다. 나이가 상당해요. 요즘 만들어 나온 물건이 아니고 나이가 상당한데 굉장히 투박하게 두껍게 잘 만들었어요. 예. 어디 깨진데 뭐 알팀 하나 없어요. 모기 한 방 안 물렸어요. 자, 2만 갑니다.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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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안 계시면 15,000. 그러니까 2만 이상 나와야 된다. 자, 2만원 드린답니다. 웬만하면 드리는데. 자, 2만. 예, 2만 사연 드릴게요. 이게 옛날에 요래 돼 있는 걸로 봐서는 뭐 음식하는 곤로나 그런 용도로 쓴 것 같아요. 심지 조절하는 게 있고요. 지금도 왔다 갔다 합니다. 심지가 다 움직이네. 단지 기름통에 뚜껑이 없네. 기름통에 뚜껑은 없고, 예, 나머지는 상태가 아주 깨끗하고 좋은데. 자, 만 갑니다. 만, 2만, 2만.
만.
이런 거는 보기 좀 드물죠. 예, 이런 건 보기 드물 겁니다. 아마. 2만 갑니다. 옛날에 그 등잔 같은 거 심지로 쓰는 그런 게 있잖아요. 호야 같은 거 이런 거. 근데 그런 원리인데, 요 기름통도 크고 여기다 이렇게 뭐 냄비 같은 거 올려가지고, 예, 라면 같은 거 끓여 먹어도 되겠어요. 자, 2만 갑니다. 민속품인데 2만, 2만, 2만. 계시면 이건 유찰.
와, 소리 좋다. 이거만 더 당기면은 아주 더 좋을 것 같아요, 소리가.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장구 만드는 작가 사인이 있을 텐데, 좋은 거는. 여기 있네. 이거 만든 데에 사인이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자, 좋죠. 자, 장구 하나 갑니다. 2만 출발합니다. 2만, 3만 갑니다.
2만.
3만. 어디 뭐 거의 새 건데요. 그 박서진이 거보다 더 나아 보이는데. 얼마 전에 그 저 국민은행 앞에, 점촌 국민은행 앞에 그 박서진이 와가지고 저 공연하는데 그 팬클럽이 버스가 몇 대가 오더라.
그렇지.
부산, 대전 이런 데서 막 쫓아와가지고 막 응원하는데, 야.
찾았어.
자, 3만 갑니다. 3만. 2만 5천. 이건 뭐 2만원짜리는 아니다. 2만 5천, 3만. 3만. 내가 3만. 까짓 거네.
아니, 원래 좋아요. 그거 통 자체가 주체로 돼 있어갖고 좋아.
장구 좋은 거예요, 지금. 좋은 거. 자, 3만 5천. 3만 5천. 잘하면 내가 또 3만에 먹게 생겼다. 수수료 경매해가지고 수수료는 못 먹고 살고 이런 거 사가지고 비싸게 팔아서 넘겨 먹어야지.
맞아, 원래 지금 많이 갖다 놨는데. 아유,
자, 3만 5천.
근데 통이 좋아.
다 살 때까지 안 나오면 제가 3만 5천 가져갑니다. 자, 3만 5천. 3만 5천. 자, 3만 5천 안 계시죠? 3만원 줄라 모르겠다. 3만원 줄랍니까?
저는 뭐야, 주시지 뭐. 주체.
네. 자, 주체로 3만에 가져가겠습니다. 빨리 들어가기 전에 필요하시면 빨리 얘기해요. 그럼 드릴게요. 3만원 빼셔갈 분은 빨리 얘기해요. 오늘이 지나면 절대 안 드립니다.
깨문가지.
위에는
다 소나무.
쪽판이죠, 쪽판.
아, 쪼글 됐어요?
쪽판 같아. 이게 갈라진 거예요? 쪽판이에요?
갈라진 거예요.
갈라진 거예요? 통판인데 갈라졌어. 맞아.
이렇게 보여드리면
어.
그리고 밑에도 나무고.
잘.
육통. 육통. 자, 앞에는 백동장식. 서랍도 합판 쪼가리가 아니고 다 나무예요. 나무고. 아, 너무 이쁘다. 자, 이게 지금
뭐가 있어요?
열쇠가
열쇠가 뭐가 있어요?
이게 지금 어딘가가
아, 있을 거예요. 맞아, 맞아. 비밀을 숨어서 <laughs> 찾았네, 찾았어.
여기 있잖아, 여기. 비밀 열쇠 구멍이 있다고. 여기. 에?
찾았어.
열쇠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잠갔다 열었다 하는 거예요.
다 이쁘다. 내가 5만 7반 이제 다.
자, 열쇠 넣어놓고, 그 다음에
바로 돈을 갖다 집어넣어야 돼.
이게 열대,
위로 여는 거잖아, 위로. 이거 열쇠 열어야 돼.
아니 지금 열쇠는
열쇠 잠궈서 안 되는 거야.
뽑은 그거 하나 빼야 딱 다 움직여.
네, 맞아요. 열쇠 열어야 다 움직여.
열어봐요.
뿔로 딱 들어 올려봐.
잘 안 들리잖아. 자, 이게 열쇠 있는데 요래 돼 있는데, 요래 되니까 이게 저 락커가 걸리는 게 또 나왔다 들어갔다 하지요. 자, 빼는 건 이거 하나만 뺄게요. 깨끗합니다. 완벽합니다. 어디 손댈 데 하나도 없고 너무 완벽해요. 예쁘죠? 자, 밑에 한번 보세요. 이렇게 나이도 꽤 많습니다. 그 나무가 앞에는 괴목이에요. 괴목. 앞에는 괴목입니다. 이야, 바람 시원하게 분다. 자, 한번 가볼게요. 5만 했어요?
응.
5만원 뭐 일단 출발이고.
그렇지.
자, 10만 갑니다. 10만. 아주 귀하고 이쁜 거네. 자, 10만 계세요? 죄송합니다.
10만, 10만,
천천히 할게요. 6만 갑니다.
7.
10만,
7, 10, 12 갑니다. 12, 15, 15.
12.
이런 것들은 명품이라 하지, 명품. 이런 것들은. 예, 이게 뭐 손댄 것도 아니고 수리한 것도 없고 열쇠까지 보존이 잘 돼 있다는 자체는 이 열쇠가 있는 거와 없는 거의 가격은 배 차이 납니다. 열쇠가 없으면 예를 들어 10만 원이면 열쇠가 이렇게 보존이 잘 된 거는 20만 원 이상 가능합니다. 요 값의 두 배로 올라가요. 참고로 그래 보시면 돼요. 자, 12 나오고 15 갑니다. 15, 15. 여기도 사기 물림이 딱 돼 있고요. 아주 명품이에요. 별동 양식에. 자, 15 갑니다. 15. 너무 이쁜데. 응? 너무 이쁜데 어찌하여 모르시나이까.
낄 줄 몰라가지고.
밑을 안에서 그렇지.
홈이 깊은 데서부터 맞춰야 돼.
돌아가 이제 위로 올리면 돼. 그래.
아이고 몰라. 땀이 씨 배로 나네. 아유 씨. 자, 15 갑니다. 15. 15. 콜까 한번 여쭤볼까요? 콜까?
내리세요.
그냥 내드려요. 말도 안 하고 그냥 내드려요.
그 30만 원, 30만 원.
그렇죠. 30만원 이상은 무조건 돼야 될 것 같고. 이거는 명품은 잘 없잖아요. 그죠? 우리가 시계로 치면 롤렉스 요런 거, 그래, 그런 정도의 수준으로 보면 됩니다. 우리 전자시계 2만원짜리 그거와 롤렉스와 차이.
15.
15, 20 갑니다. 20. 목만 아플 것 같아요.
저거 두 개.
요게 두 개가 이렇게 놓고 요게 양쪽으로 두 개가 들어가는 겁니다. 이게 요 세트인데 이거 나이가 상당히 된 거거든요.
그거는 솥불에다가 그림을 그리는 거라 화가
자, 이래 보면 요 안에 그림이 있고요. 요 위에 아크릴 같은 판으로 이렇게 덧댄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림이 상처가 전혀 안 나요. 그 다음에 여긴 동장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테두리를 다 이렇게 했고, 상태가 너무 보존이 잘 돼 있는데, 여기 네 개가 한 쌍입니다. 이거 두 개, 이거 양쪽으로 두 개 이렇게 놓고 이제 뭐 도자기나 이런 거 진열해도 되고, 수석이나 도자기나. 그리고 이제 옛날 민속품 그런데 이제 그 전시하시는 곳에 꼭 필요한 물건이죠. 장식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이거는. 이거 4점 같이 갑니다. 자, 그냥 저렴한 가격 5만 출발합니다.
5만,
10만 갑니다.
10만 원.
10만, 15 갑니다.
15.
20 갑니다. 20, 20, 20 안 계세요? 찍어보세요. 20에도 안 드려요. 제가 보기에는. 20, 20에도 안 주죠? 예?
전문가 인정해요. 전문가.
100만 출발해보세요.
맞아요. 지금 얼마 출발하신 줄 아세요? 들으셨어요?
열애 출발. 열애 출발. 열애 딱 해서 10만원이 아니고 아시죠? 열애 출발.
몰라요.
요게 가끔 전시에 이래 나오는 거 보면 기본 뭐 7, 800 이래 나오는 것 같아요. 기본 가격이 굉장히 수준 있는 물건이고 귀한 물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책정이 많이 되는데, 더군다나 이게 상태가 너무 완벽하고 좋아요. 좋은 물건 구경만 시켰네. 구경만. 기스 안 나게 잘 하세요. 야, 이거 뭐 나무가 이거 대단한데.
얘는 배나무, 돌배나무.
돌배나무.
소나무.
요거 다 돌배나무예요 지금. 요거도. 요거 다 돌배나무고, 여기는 돌배나무가 아니야. 아, 이건 이렇게 돼 있구나. 이렇게 요렇게 올렸다 내렸다 잠금장치가 돼 있네. 여기는 소나무 계열로 보여져요. 소나무 계열로 보여지고, 요 위에는 돌배나무입니다. 이게 요 위에는 뭐 수리하거나 뭐 그래 바뀐 건 없는데 생각보다 연대가 조금은 떨어질 것 같아요. 보통 우리가 고가구 하면은 뭐 7, 80년, 100년 이래 보면 되는데, 이거는 그거보다는 한 1, 20년 처질 것 같아요. 그 상태는 이런 데 끓기는 흔적만 있지 어디 탈락되거나 부러지거나 그런 데는 없어요. 요건 요렇게 하면 잠기는 거예요. 이렇게 맞추는 걸 못 맞추나 나는. 자, 이거는 동장식이고요. 자, 전체적으로 괜찮죠? 서랍 한번 봅시다. 서랍도 뒷면에는 오동나무 같죠? 옆에는 소나무고. 괜찮습니다. Yes. Yes. 자, 10만 원. 10만. 20. 20. 이거 무거워가지고 힘들어서 오늘 잘 안 가져가셔갖고.
이거 뭐라고요?
싸게.
옆에 다리가 조금씩
다리가요?
일자리.
다리는
떨어진다고요?
아니, 저기 옆에.
떨어진다고?
아, 여기.
일단 옆에 밑에.
아, 여기가 약간 떨어져 나갔어.
아니, 밑에, 밑에.
밑에? 밑에 여기서 떨어져
야, 이쪽도 그렇고, 앞쪽도 그렇고.
나갔어. 요런데 밑에는 저 집에서 옮기고 하다 보니까 조금씩 떨어져 나간 건 뭐, 그냥 애교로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네, 앞에.
신문지 접시가 고우면 돼.
예, 예, 애교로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부잣집 맞춤농이다 이게.
예.
맞아, 그래서.
아, 맞춤용이다. 이 수작업으로.
그래 일반 거기 아니야 이게.
그래,
반다지에다가 농까지 이래 이거는.
이건 수작업으로 다 맞춘 거예요. 이런데 보면 이 옆면 보면 나무 끼워 맞춘 게 다 튀어나온 게 보이죠? 다 끼워 맞춘 거예요. 이렇게. 자, 15 갑니다. 15. 15 계세요? 15. 어허. 이거는 콜값 얼마래요?
나온 대로 드릴게요.
나온데 드린데 봐봐, 열받았잖아.
그래서 가 실기가 힘들어서 그래.
그러니까.
그래서 그래도 가댕기 힘들고 안 산다 못 친다 막 이게. 물건은 좋은 건데 이게.
예. 자, 11. 12. 지금 15는 나와야 되는데.
진짜 물건은 좋은데 10만
예.
그래.
저 물건은 좋은 건데.
고급인데 요즘 크기 좀.
제가 수리비는 안 받을게요.
진짜 물건은 참 보기 드물기 아까운 건데.
뭐. 좋아요. 저 동장식도 모던한 게 좋다니까.
이것도 100년 되지 100년.
아우, 나무 자체도 좋은 거네.
자, 12. 자, 13.
내가 팔았으니까 사랑도 하려니.
13. 그냥 어른요. 이거는 그냥 15 찍어 보시죠. 제가 양보할게요. 예. 이거는 뭐 그 이하는 욕먹을 것 같아.
진짜. 저 양반도 등치 아프니까 줄라고.
15 드립시다. 예, 감사합니다. 이래야 뺏어요.
자, 우리 어르신한테 박수 한번 쳐줘야 돼.
예, 아이고,
이거는 진짜.
저 두 분이 밖으로 내려, 밖으로.
잘 사셨어요.
밖에 내가.
그래야 두 분이 내당. 아, 저건 진짜.